현재 비트코인이 너무너무 강하죠. 제가 생각했던 매물대 중 하나가 바로 87.6K였는데 저항을 살짝 받아주고 바로 떨어지고 가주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면은 다음 저항 라인이 상당히 높아요. 92.5K 근처에 있다는 건데 설마 여기까지 바로 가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이 상승해주는 각도를 보니까 정말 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호재들이 워낙 이렇게 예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상승폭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건덕지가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은 시가총액을 추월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 자산 시총순위 8위에 올라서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은을 돌파한 지 오래됐었어요. 오래됐는데 또 다시 은을 돌파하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과 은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금과 은이 떨어지면서 거기서 탈출한 유동성이 비트코인으로 몰리는 더 긍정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죠. 원래는 제가 예전에 금도 오르고 은도 오르고 비트코인도 같이 올라서 유동성이 분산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금이랑 은이 내리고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유동성이 비트코인으로 집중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이 비트코인을 많이 사서 미국이 비트코인의 패권을 쥐겠다고 하니까 브릭스도 이에 질세라 글로벌 가상자산 투자 플랫폼 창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좋은 점은 뭐냐면 여기서 대부분 러시아나 중국 같은 나라들은요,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법으로 금지한 상태거든요. 이 친구들이 만약에 제한을 해제하고 글로벌 가상자산 시장에 뛰어든다면은 추가적인 엄청난 유동성의 확보가 가능하겠죠. 결국 전 세계인들이 다 참여하는 판이 되어야 판이 커질 것이고, 파이가 커지면 우리가 그 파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적더라도 파이 자체가 커지면은 우리도 혜택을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장에 먼저 진입한 사람일 수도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마운트곡스 관련 이야기인데 이제 슬슬 질릴 법도 한데 또 나오네요. 24억 상당의 비트코인을 새 주소로 이동했습니다. 자, 24억 달러면은 엄청난 돈이죠. 3만 비트코인을 넘게 이동을 시켰다고 하고요. 이 지갑에서 이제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은 아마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좀 낙폭이 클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또 이런 것도 있죠. 자, 비트코인을 1년에 20만 개씩 매수하는 법을 발의했다. 미국 정부가. 미국 정부가 1년에 비트코인 20만 개를 꾸준히 모으도록 하는 법이 발의가 됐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면은 총 5년간 모은다고 하고, 총 100만 비트코인을 모은다고 하고, 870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현재 시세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엄청난 돈이죠. 이게 이제 24억 달러 상당입니다. 24억 상당의 비트코인이 시장에 떨어져도 음봉이 이렇게 쫙 꽂히는데, 미국 정부가 5년 동안 100만 개의 비트코인, 870억 달러의 비트코인을 매수를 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결국은 지금 좋은 이슈들밖에 안 보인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트코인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하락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하락세가 나온다고 해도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워낙 상승세가 강력해서요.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점이라면 결국 알트코인이겠죠. 지금 오늘 오전 방송에 오신 분들이 처음으로 하는 말이 뭐냐면 비트코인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사람들 반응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 알트코인들이 요만큼밖에 못 올라줬거든. 아, 이거 많이 본 폼이죠. 올해 초반에 상승했을 때, 올해 초에 상승했을 때도 그랬어요. 비트코인만 오르고 알트코인은 안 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은 알트코인 dominance가 여전히 약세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다 보니까 알트코인 dominance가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급등할 동안 큰 그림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런 형태가 자꾸 나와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비트코인은 올라도 알트코인은 제자리인 기괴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솔라나 위주로 매매를 하면서 알트코인들은 곁가지로 매매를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게 있죠. 바로 비트코인 CME 갭인데요. 지금 CME 갭이 여기에 큼지막하게 하나 생겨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가고 있어요. 제가 87.6K에서 저항이 나올 거라고 예측했더니 여기서 한번 나와주면은 CME 갭 채우러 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무시해주고 가고 있어요. 아, 이렇게 돼버리면은 정말 상승장의 신호탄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왜냐하면 항상 상승장 시작할 때는 이렇게 페이크로 갭을 하나 만들어주고 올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상승을 해주면은 당분간은 이 CME 갭에 닿을 일 없이 추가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번 상승장은 이렇게 쭉 가준다면 내년 상반기까지도 이어질 수 있고요. 일단은 알트코인 상승장은 아닙니다. 반쪽짜리 상승장이에요. 알트코인 상승장의 기준은 알트코인 dominance가 쭉 올라주면서 나오는 건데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가 하락 혹은 횡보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반쪽짜리 상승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온다면 그때가 정말 투자할 만한 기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